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조금이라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번 내보고 싶어서 <laughs> 이런 모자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크리스마스인데 어떤 음식 준비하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음식은 의외로 크리스마스와 아무 관련 없는 이 라멘을 준비를 했고요. 서양 축제인 크리스마스에 웬 일식이라고 하시는데 일식만 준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장화루 샤오롱바오, 만두피 속에 육즙이 가득 들어있는 중국식 만두인데 뭔가 이 돈코츠 라멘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세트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차슈가 들어간 돈코츠 라멘은 10,500원, 샤오롱바오는 8,900원에 구매를 했고 배송비는 별도로 있습니다. 일단 이 샤오롱바오 같은 경우에는 냉동 상태로 그냥 찜기에 넣어서 8분에서 10분만 쪄주면 되고요. 돈코츠 라멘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일단 포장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튼실한 차슈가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냉동 대파와 라멘 소스, 그리고 면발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엄청 얇은 스타일의 라멘이에요. 총 2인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2인분일지 1인분일지는 제가 이따가 한번 먹어보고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면발을 이렇게 좀 따로 삶아 왔고요. 이거 두 개를 삶았는데 양이 생각보다 많네, 2인분. 여기다가 미리 끓여놓은 요 돈코츠 라멘 육수인데 살짝 걸쭉한 느낌이에요. 요걸 싹 한번 부어보자. 꼴꼴꼴꼴. 여기다가 대파 고명 좀 올리고, 차슈가 클라이막스지. 옆에 싹 올려주면 어때요? 약간 좀 일본에서 먹는 라멘 느낌 안 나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섞어 먹는 겁니다. 요즘 세상 좋아졌어요. 일본식 라멘을 이렇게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니. <laughs> 오, 약간 좀 한국인의 입맛에 맞춘 라멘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제가 일본 현지에 가서 먹은 돈코츠 라멘들은 간이 좀 센 느낌이 강했거든요. 얘는 간이 엄청 세거나 그러지 않고 딱 좋아. 뭔가 술안주로 먹기에 딱 좋은 국물. 꼴꼴꼴꼴. 오늘은 간만에 참이슬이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똑딱. 아, 라면 사리가 맞는데 왜 국수 소면처럼 보이나요 하시는데 약간 삶아 놓으니까 소면 같이 보이긴 하네요. <laughs> 근데 면발의 식감에 이런 게 소면이랑 거의 흡사한 것 같아. 내가 좀 너무 삶았나? 국물이 너무 내 스타일이다. 그리고 차슈는 다 삶겨있는 상태로 오는데 레시피에는 얘를 후라이팬 한번 지져 먹으라 하던데 저는 그냥 렌지에 돌려왔거든요.
굉장히 부드러운 우리 보쌈 수육 그런 느낌입니다. 향이 엄청 많이 나거나 그러진 않네. 물에 한번 빠져서 그런가? 소주 안주로 좋다 이거. <laughs> 꼴꼴꼴꼴. 만두 빨리 먹어달라고 하시는데 그럼 한잔 하고 먹읍시다. 똑딱. 그리고 요 샤오롱바오라는 만두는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배를 가르면은 안에 육즙, 어이구 뭐 육즙 쫄쫄 샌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국물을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이렇게 육즙이 나와요. 요 육즙 때문에 먹는 만두죠. 안 터뜨리고 그냥 먹어봐야겠어. 육즙을 온전히 느껴보고 싶다. 아, 뜨거워. 그 빨대 꼽아서 육즙 빨아먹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 아, 맞아요. 그렇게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약간 얇은 빨대 꽂아가지고 육즙 빨아먹고 그 다음 만두 먹고. 샤오롱바오는 만드는 방법이 조금 특이해요. 육수 자체를 걸쭉하게 만들어요. 젤라틴 같은 걸 이용해서 반죽을 한 다음에 넣으면 이렇게 고체처럼 굳잖아요. 근데 이렇게 열을 가해서 찌면은 그 젤라틴이 녹으면서 액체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즙이 생기는 겁니다. 만드는 방법 굉장히 독특하죠. 육즙에 냄새는 안 나나요 하시는데 그렇게 냄새 같은 건 안 나는데요. 그냥 우리 나라 만두로 치면 고향 만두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안에 육즙이 더해져 있는 고향 만두. 제 기준으로 냄새는 안 나요. 저 집에서 이렇게 밀키트로 라멘을 주문해서 처음 먹어보거든요. 앞으로 자주 이용해야겠다. 만족스럽습니다. 꼴꼴꼴꼴. 그리고 이 국물이 소주랑 너무 잘 어울려. <laughs> 떡딱. 오늘 진로가 아닌 참이슬인 이유를 알려주세요 하시는데 진로를 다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 참이슬로 한 박스를 새로 사왔습니다. 참이슬만 나올 것 같아요, 당분간은. <laughs> 라멘 이거 괜찮네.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2인분에 10,000원 정도니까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차슈가 그리고 맛있어. 두 가지 가격 다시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이 라멘 같은 경우에는 2인분에 10,500원이고요. 샤오롱바오는 이게 다가 아니에요. 한 3분의 1 정도 지금 더 남겨놨는데 제가 8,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라멘인지 국수인지 모르겠다 하시는데 <laughs> 약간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네요. 라멘이면 어떻고 국수는 어떻습니까? 맛만 좋으면 되지.
그릇이 독특하네요 하시는데 집에 일식스러운 그릇이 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걸 좀 준비를 해봤어요. 우리나라에 국밥이 있다면 일본에는 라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국밥이랑 흡사해요. 소주랑도 잘 맞고 식사로도 괜찮고 좋네. 꼴꼴꼴꼴. 요즘은 밀키트로 주문해서 먹는 게 더 싸요. 다 때려 넣고 끓이면 되잖아요 하시는데 가격도 그렇지만 요즘은 밀키트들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 세상이 또 이렇게 변했습니다. 와, 집에서 이런 퀄리티 좋은 음식들을 쉽게 먹을 수 있는 날이 오다니. 세상 좋아졌어. <laughs> 떴다. 라멘에 만두 뭔가 허전한데요. 김장김치 어디 있나요 하시는데 김치 준비해 볼게요. <laughs> 그래 뭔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원래 이렇게 라멘 한 점 먹고 김장김치 이런 거 있잖아요. 아, 편안. <laughs> 제로투 좀 쳐주시면 안 되나요 하시는데, 그 제로투, 그놈의 제로투 그게 뭐라고, 그 유행 지났지 않나? 이거 잘 안 하는데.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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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laughs> 여러분, 오늘은 일본식 돈코츠 라멘과 중국의 만두 샤오롱바오 두 가지 음식을 한번 먹어봤는데, 뭔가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음식은 아니었지만 두 가지 음식이 너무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 맛이나 가성비적인 면에서 너무 저는 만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요렇게 음식 한번 시켜서 드셔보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